여기는 노원구청 8층 옥상입니다. 도시농업 홍보관에 있는 이 옥상에 아름다운 텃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벽체에도 파이프팜을 이용해서 인공재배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저희 도시농업의 선도주자 이 노원구에서는 구청 자체에도 이렇게 다양한 도시농업의 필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한쪽에는 이렇게 보리도 자라고 있고요. 자, 오늘 이 한곁에 한국도시농업 주식회사에서 또 대형 상자 텃밭을 설치합니다. 지금 두 개를 설치를 하시고 인공토를 갖다가 채우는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과정인지 우리 한국도시농업 주식회사 대표 농평 손용만 선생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활동이 뭐 대단하시네요. 뭐 이제 전국을 다 다니시는 것 같은데 여기는 어떻게 오시게 된 겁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노원구는?
여기는 이제 그 개인용 상자텃밭 나누기 한 분으로서 제가 이제 노원구 옥상이 잘 되고 해서 여기다 우리 제품을 올려놓으면은 많은 홍보 효과가 있을 것이다 해서 제가 올려놓게 됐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이 대형 상자텃밭 두 개를 설치하시고 여기다 오늘 또 어떤 모종을 또 심어야 되죠.
그렇죠. 예.
작물입니까?
그렇죠. 여기 이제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여섯 가지 다양한 채소를 지금 가져왔는데, 그렇죠.
예. 잎채소. 예.
여기 뭐 이제 적상추, 청상추, 적오크라, 청오크라, 치커리, 적치커리, 요거 샐러리.
예. 아름다운 공간에 또 이 한국도시농업 주식회사에서 이 ABS 대형 상자 텃밭을 두 개를 지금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기초 과정인 지금 상자의 인공토를 채우는 과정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것이 끝나면은 여기에 다양한 잎채소를 심는다고 합니다. 이 노원구청 옥상은 도시농업의 필드가 펼쳐지는 아주 명소입니다. 이 벽체에도 인공지반인 파이프팜을 설치해서 다양한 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도시농업에 아주 앞서가는 그러한 대표적인 구청이 바로 이 노원구청인데, 그 노원구청 옥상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정원 같은 텃밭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한 곁에는 이렇게 보리도 패여 있고요. 가운데는 철쭉이 피었습니다. 때마침 봄입니다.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고요. 아주 아름다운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 오늘 또 하나 한국도시농업 주식회사에서 대형 상자 텃밭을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모종까지 다 마친 상황이고요. 우리 손용만 대표님을 다시 만납니다. 대표님, 이걸 설치함으로 인해서 지금 두 개를 놓으셨는데 이 정도면은 몇 사람이 어느 정도 이렇게 잎채소를 뜯어 먹을 수 있을까요?
예. 예. 요 정도면 한 30명 정도가 한 번 회식할 정도가 되고요.
<laughs> 예.
요거 하나 같은 경우는 한 두 가족 정도, 그러니까 두 개 설치했으니까 네 가족 정도가 충분히 채소 조달이 가능합니다.
예. 아, 자급이 가능하다 그 말씀이죠?
그렇죠. 예, 예.
특별히 뭐 관리도 애로사항은 없죠. 물만 주면 되는 거고.
그렇죠. 이제 기비로다가 여기 여러 가지 이제 탭이라든지 이런 게 다 들어있기 때문에 따 드실 때까지는 물만 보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근데 아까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 대형 상자 텃밭을 이용해서 논농사도 할 수 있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가능한 겁니까?
아니, 뭐 그거는 이제 뭐 논이라고 하면은 밭과 반대로 된 물을 항상 가둬놓는 형태가 되니까는 이 상자 텃밭에다가 그냥 물을 가둬놓고 논흙을 갖다 놓고 뭐 벼를 심으면 뭐 당연히 되겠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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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벼 재배도 여기서 가능하다 그 말씀이네요.
그렇죠. 예, 벼 재배도 가능하죠.
어허.
예.
아, 그러면은 제가 알기로는 이 상자 텃밭 아랫부분에는 물이 많이 들어가면 흘러 넘치게 돼 있는데 지금 물을 관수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양쪽으로 이렇게 물이 충분히 들어가면 물이 빠지는 구멍이 있더라고요, 이쪽으로.
예.
예, 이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이런 경우는 이제 밭작물은 가능해도 논을 할 때는 구멍을 낼 필요가 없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이제 저희가 이제 조립을 할 때 이 구멍을 뚫지를 않습니다.
예. 아, 그래요? 하여튼 여기는 아주 아름다운 경관인데 이렇게 되면은 꽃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뭐 허브 종류도 많은데 이렇게 되면 직접 우리가 일상에서 뜯어 먹을 수 있는 신선 채소, 잎채소를 아주 원활하게 공급받을 수 있다.
예. 그렇죠.
그런 게 바로 매력이네요.
그럼요. 예.
<laughs> 예.
그리고 자기가 키워서 자기가 먹는 것은 그 뭐냐면 지금 채소가 어디에 어떻게 재배가 되고 어느 나라 국적인지도 지금 밝힐 수가 없잖아요.
아하.
그러니까는 믿어서 자기가 키우는 거를 한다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이 되고 그것만으로도 건강을 많이 찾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러한 그 도시농업이 되겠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도시농업의 어떤 구체적인 필드라는 것은 뭐 이렇게 원예작물 꽃이나 이런 거보다 직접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일상적인 잎채소나 이런 것들을 가까이 이렇게 심어서 자급을 하는 게 더 어떤 현실감이 있다 그런 말씀이고요.
예, 예, 예,
그런 과정에서는 정서적인 힐링이 될 것이고 또 직접 이렇게 재배되는 과정을 지켜보면 또 우리 아이들도 나름대로 여기서 크게 배울 수 있는 거고 일거양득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요. 예. 그렇죠.
<laughs> 그런 게 바로 진정한 도시농업의 가치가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가장 앞서가는 도시농업의 선도주자가 이 노원구청인데, 노원구청 옥상에도 대형 ABS 상자 텃밭이 놓였습니다.
예, 예.
그럼 이것이 더 확대돼야 됩니다. 이 옥상이라든지 이런 데를 포함해서.
그렇죠.
우리 저 대표님 말씀에 의한다면은 전국에 있는 옥상의 이 면적이 상당하더라고요. 얼마나 되는 거죠?
뭐 한 10년 전에 한 5만 헥타 정도가 되는데요.
예.
그 면적은 여의도 면적의 한 10배 정도가 해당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아, 그거는 도시농업의 필드로 다 가능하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가능하죠. 근데 그 중에서 우선 제일 가능성이 높은 데는 학교 옥상이 되겠죠. 예, 넓으니까 거기는.
학교 옥상.
예, 예,
아, 그러네요. 그럼 학생들이 점심때 먹는 그 야채도 직접 자급할 수 있고.
예. 그렇죠. 그것이 바로 아마 진정한 로컬 푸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씀을 듣고 보니까 그러네. 로컬 푸드의 개념은 그거다.
그렇죠.
직접 재배해서 자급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거겠죠.
예.
아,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한국도시농업 주식회사가 이 노원구청 옥상 텃밭에 새로운 대형 상자 텃밭 두 개를 설치하고 이렇게 다양한 잎채소 모종을 심었습니다. 자, 또 하나 저희가 놓친 아이템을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겁니다. 작은 상자 텃밭인데 이게 한국도시농업 주식회사의 대표적인 상자 텃밭입니다. 착한 농부라는 텃밭입니다. 자, 손 대표님, 이걸 보니까 여기가 지금 이 공간이 경계가 나뉘었어요.
예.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이게?
아, 요거는 이제 채소 재배부고 여기는 이제 물 공급부로 다 이렇게 나뉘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이 물 공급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물통을 가습기 물 공급하는 원리대로다가 물통을 물에다가 이렇게 꽂아 놓게 되면은 식물이 흡수하는 물만큼 자동으로다가 물이 공급이 되는 그러한 원리가 되겠습니다.
예. 예. 아, 이 배수구에다가, 예. 아, 자동으로 물이 공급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예.
지난번에 말씀을 들었는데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여기가 기회가 되는 것 같거든요.
예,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이 꼽아놓은 물통이 자동으로 이게 이를테면은 그 아까 말씀하신 게 가습기 원리라고 그랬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이 안에 물이 충분히 차면은 더 이상 물이 공급이 되지 않는다는 거고요.
그렇죠. 지금 안 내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안 내려가고 있네요.
예, 예.
자, 이 안에 물이 떨어지면 자동으로 물이 내려간다. 자, 이쪽으로 들어가겠죠?
그렇죠. 예. 예.
야, 들어가면 이 안에 심지가 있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안에 이제 심지가 있죠. 양쪽에 두 개가.
아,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게 상추 모종을 심었는데 물을 얼마나 안 줘도 되는 겁니까?
예. 예. 뭐 요런 정도 상태면 한 일주일 이상 가고요.
<laughs> 일주일 이상.
상추가 더 컸다든지 뭐 날씨가 더 덥다든지 그럴 때는 한 이틀 정도, 2, 3일 정도.
예. 이틀.
예.
아, 그럼 이 물 두 통 가지고 2, 3일을 버틴다는 겁니까?
예.
어떤 겁니까?
그렇죠. 이제 그 정도 가능하고요.
예.
또 뭐 어디 그 휴가나 여행을 가실 경우에는 물통 두 개를 꽂아 놓고 위에다가 물을 한번 흠뻑 주시면은 더 오래 가죠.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 물통 두 개를 꼽아 놓고 또 한참 물을 또 안 줘도 되는 상황을 만들려면 위에다가 물을 미리 흠뻑 줘라.
예. 물에다 흠뻑 한번 더 주시고. 그렇죠. 예.
아하, 이게 그 말씀하시는 자동 관수 시스템이네요.
그렇죠. 저 이제 무동력 관수 장치, 예, 물 공급 장치, 그렇지.
아, 무동력 관수 장치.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 착한 농부에 대해서 1차 리포팅을 했습니다만은 현장에서 물이 공급되고 작물이 자라는 상황은 이 노원구청 옥상에서 저희가 처음 만납니다. 자, 이 착한 농부 상자텃밭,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살펴보시고 관심을 가져주실 것을 권해드리면서 탐방 취재를 마칩니다.